지우, 응아하고 배가 쏙 들어갔어요. 응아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. 아주 배가 쏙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배가 아주 쏙 들어갔어요, 지우가. 약물 먹지 마루. 까꿍? 응. 맘마 먹자 했지. 지우 배가 다시 빵빵해졌습니다. 맘마를 먹고 우유를 또 먹고 있거든요. 배가 다시 <laughs> 빵빵해졌습니다. 놀랍습니다. 네네, 아주 놀라워요. 배가 아주 빵빵해졌어요. 이유식을 먹고 우유를 또 먹고 있습니다. 굴러다니면서 이유식을 먹고 있어요. 귀여워. 배가 많이 안 빵빵하다, 지우야, 오늘. 원래 더 빵빵한데 요 정도는 원래 더 빵빵한데 말이죠. 지우야, 누워서 먹어. 지우야.